안녕하세요. 스텔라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동명사 챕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자, 동명사의 형태부터 외우세요. 동명사의 형태 뭐야? 그러면은 ing입니다, 선생님. 이렇게 대답을 해주세요. 어, 근데 ing라고 해서 무조건 동명사는 아니에요, 여러분. 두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 현재 분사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동명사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현재 분사하고 동명사 어떻게 우리 구분하냐면은요. 동명사는 한국말로 해석했을 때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돼요. I love singing. 나는 노래하는 것을 좋아해. 근데 현재 분사는요, 어떻게 해석되면은 어, 한국말로 해석했을 때 니은으로 끝나요. Look at the singing girl. 노래하는 소녀를 봐라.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어떻게 해석되냐면은요. 이거 가운데 중자 있죠? 뭐뭐 하는 중이라고 해석이 돼요. She is singing. 그녀는 노래하는 중이야. 그러면은 현재 분사입니다. 자, 그래서 ing라고 해서 무조건 동명사는 아니고요. 동명사는 것으로 해석되고 그리고 현재 분사일 때는 니은 또는 뭐뭐 하는 중 이렇게 해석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구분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잊지 말아주세요. 자, 그러면은 동명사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했으니까 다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명사적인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 수행을 하고요. 다른 일반적인 명사처럼 문장 내에서 주목보 역할을 모두 합니다. 주어의 위치는 어디예요? 주어의 위치는 동사 앞입니다, 여러분. 그쵸? 목적어의 위치는 어디예요? 아, 여러분 이거 지금 책 폈죠? 책 몇 페이지냐면은요. 아, 오십이 페이지예요. 이거 지금 필기 책 위에다 시작하세요. 필기했는지 아닌지 다 검사할 거예요. 자, 다시 주어는 위치가 어떻게 되나요? V 앞이에요. 목적어는 위치가 어떻게 되나요? 동사 뒤에요. 보어는 위치가 어떻게 되나요? 비동사 뒤에요. 그쵸? 그래서 이 ing 동명사는 V 앞, V 뒤, 그리고 비동사 뒤 다 이렇게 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어니까 여기 지금 동사 앞에 왔죠? Watching a soccer game is so exciting. 아, 뭐뭐 하는 것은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목적어, 목적어, 동사 뒤에 이렇게 올 수도 있고요. 전치사 뒤에 오는 걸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해요. 전치사 뒤에 이렇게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치사 뒤에 to부정사는 올 수가 없으니까 그거는 주의해 주세요. 비동사 뒤에 오는 걸 뭐라 불렀죠? 보어라고 불렀죠, 여러분. 동명사의 부정형 어떻게 만들까요? 앞에다가 not 붙이면 돼요. 또는 앞에다가 never 붙이면 돼요. Not arriving, never arriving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 관용 표현들 정확하게 형태 외워주셔야 돼요. Be busy ing, 뭐뭐 하느라 바빠요. Go ing, go shopping, go climbing 이렇게 되는 거죠. Oh, I feel like eating something. 뭐뭐 하고 싶다. Oh, uh, this is, uh, oh, the 어, taking a trip is worth doing it. 뭐뭐 할 가치가 있다. Be worth ing. On ing, 뭐뭐 하자마자. On arriving home, 집에 오자마자. Look forward to ing, 뭐뭐를 막 기대하는 거야, 여러분. 그쵸? 어, 근데 여러분 to 뒤에는 무조건 동사 원형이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to가 to부정사일 때죠. 여러분 to도 뒤에 브이가 오면 이거 to부정사라고 부르고요. To 뒤에 명사가 오면은 이 to를 뭐라고 불러요? 전치사라고 불러요. 그렇기 때문에 to 뒤에 이렇게 명사, ing 형태의 명사가 당연히 올 수 있죠. 여기서는 to가 전치사라 쓰인 거예요. Look forward to ing, look forward to V 절대 아닙니다. 이거 틀리면 선생님한테 엄청나게 혼나요. 너무너무 기본적인 거고 그리고 선생님이 정말 많이 알려준 거예요. 자, 그렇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동명사하고 그리고 아, to부정사 내용 나왔네요. 자, 어, 동명사도 뭐뭐 하는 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to부정사도 물론 명형부 역할이 있지만 명사일 때 뭐뭐라는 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 그러면 당연히 동사의 목적어로 둘 다 올 수가 있겠죠. 근데 동사에 따라서 동명사만 취하는 동사가 있고 to부정사만 취하는 동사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따로 외워줘야 돼요. 자, 동명사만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는요. 약간 꺼리다, 피하다, 아니면은 어, 그만두다. 약간 요런 것들, 요런 것들 뒤에 동명사가 많이 와요. 자, quit, 그리고 give up, 어, 이거 지금 그만두다, 그리고 포기하다. Mind가 마음 아니에요, 여러분. 꺼리다, 피하다라는 뜻이에요. Do you mind closing the window? 아, window 닫는 거 좀 싫어요? 꺼려지나요? 그쵸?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요거 뒤에 ing 나와요. 그죠? Avoid, 피하다, finish, 끝내다 이런 거 있죠. 꺼리다, 끝내다, 그만두다 뭐 이런 것들 있죠. 아, deny, 부정하다 이런 거. 그죠? 이런 거 뒤에 좀 약간 부정적인 느낌 뒤에 ing가 많이 와요. 물론 항상 부정적인 거 뒤에 오는 건 아니에요. Enjoy, practice. 그쵸? 요거 아, 연습하다 그리고 예, 즐기다 요런 거 뒤에 ing 오니까 아, enjoy 그리고 아, practice 이런 거는 따로 외워야 되겠죠. 어, 긍정적인 것도 와요. 그리고 keep은 부정적인 건 아니지만 어, 이렇게 그냥 외우세요. Keep buzzing. 아, 모기가 내 귀에서 자꾸 윙윙거려요. 그럼 짜증나죠. The mosquito keeps buzzing in my ear. 약간 짜증나는 느낌이죠. 이건 그냥 말을 만들어내는 거긴 하지만 keep 뒤에는 ing 와야 된다는 거 그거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은 to부정사가 오는 그런 동사들은 대부분 어떤 느낌일까요? 약간 미래 느낌이, 어, 미래에 나 의사 되고 싶어. I want to become a doctor. I hope to become a doctor. I wish to become a doctor. 엄마한테 약속했어. I promise to become a doctor. I plan to become a doctor. I decided to become a doctor.
그쵸? I expect to become a doctor. 이런 거 다 미래에 뭔가 하고 싶고 희망하고 약속하고 계획하고 결정했고 이런 것들 있죠. Agree, refuse. Refuse는 나 이제 안 할래. 앞으로 안 한다라는 뜻이에요. 그쵸? Agree 뭔가 계약을 한 거니까 앞으로 그걸 이행한다라는 뜻이에요. 이런 것들 미래 느낌 드는 거는 뒤에 to 부정사가 나, 나와요, 여러분. Plan to, decide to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음, 자, 그러면은 다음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 의미 차이가 없이 to가 to가 나오든 ing가 나오든 다 어, 상관없어요. 이거는 뭐냐면은 어떤 사람에 대해서 뭐 어떤 대상에 대해서 어, 호불호가, 좋아하고 싫어하는 걸 호불호라고 하거든요. 호불호가 시작이 되면은 쭉 지속이 되죠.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아이돌에 대한 호불호가 생겼어. 그게 시작이 됐어. 그럼 웬만하면 쭉 지속이 되죠. 팬이거나 아니면 별로 안 좋아하거나 이렇게 된, 되는 거죠. 요거는 ing가 나오든 to가 나오든 상관없어요. 호불호 뭘까요? 일단 좋아하는 거 like, love, 그리고 prefer 이거 좋아하다, 선호하다, 사랑하다 이런 뜻이죠. 싫어하는 거 뭐 있어요? 요거 hate 있죠. 그쵸? 아, 요런 것들. 이런 것들이 일단 시작이 되면 시작 뭐 있어요? start, begin. 그쵸? 그러면은 쭉 간다, 지속된다, continue. 이거 다 외우세요. 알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요거 다 써야 돼요. 요건 뒤에 ing가 나와도 되고 그리고 to부정사가 나와도 되고 상관이 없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쵸? 그리고 여러분, 과거에 한 것은 ing예요, 여러분. 그쵸? 과거에 한 것. 어, 그리고 앞, 미, 앞으로 미래에 할 것은 to부정사예요. Remember ing. 어, 나 걔 어제 만났는데. 아, 나 내일 걔 만나야 돼. Remember to 이렇게 되는 거예요. Forget도 마찬가지예요. 과거에 한 것은 ing, 미래에 할 것은 to가 되는 거예요. To는 뭐야? 무조건 미래 느낌인 거야. 알겠지? 아, 그리고 try ing. 시험 삼아 깔짝깔짝 잠깐 해본 거예요. Try to는 진지하게 노력한 거예요. 그쵸? 그리고 어, stop ing 그 행동 자체를 멈춘 거야. 나 담배 끊었어. I stop smoking. Stop to는 뭐예요? 담배를 피기 위해서 가던 길을 멈춰선 거예요. 이건 완전 흡연자. 이거는 담배를 많이 피우는 사람이 이렇게 행동을 하죠. 막 길 가다가 몇 분 안 돼서 자꾸 멈춰서 왜? 담배 필라. 그쵸? 그래서 stop ing하고 stop to는 의미가 천지 차이예요. Stop smoking 하면 어, 나 이제 금연할 거야. 나 이제 새로운 사람 될 거야. Stop to는 uh, I'm gonna stop uh, to smoke. 어, 나 좀 이따 담배 피기 위해서 멈, 잠깐 멈춰도 되겠니? 잠깐 쉬었다 가도 되겠니? 약간 이런 거야. 달라, 여러분. 이런 거 헷갈리면 절대 안 돼. 자, 여기까지예요. 자, 이제 개념 외우기 시작하세요.